안양에 사는 27세 강지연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서울의 한 전통시장에서 자랐어. 부모님이 작은 반찬 가게를 운영하셨거든요. 어릴 때부터 시장의 정겨운 분위기 속에서 자라면서 사람들과 소통하는 법을 자연스럽게 배웠죠. 고등학교를 졸업한 후에는 대학 진학보다는 가족 사업을 도우며 실무 경험을 쌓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시장에서 일하면서 신선한 식자재를 다루는 노하우와 고객 서비스의 중요성을 깨달았어요. 현재는 남편 이태현과 함께 시장에서 야채와 과일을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화려하지는 않지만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고 있어요. 매일 새벽 일찍 일어나서 신선한 농산물을 준비하고 손님들에게 좋은 식자재를 제공하는 것이 저의 일상이죠. 소박하지만 남편과 함께 꾸려가는 삶에 만족하며 살고 있습니다. 이태현과 강지연은 새벽 5시부터 시장에서 하루를 시작합니다. 이른 아침 찬 공기 속에서도 두 사람의 얼굴에는 활기가 넘쳐났죠. 이태현은 야채를 정리하며 손님들에게 인사를 건네고 강지연은 옆에서 계산을 도우며 따뜻한 미소를 잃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15년을 함께 살아온 이들의 손은 거칠어졌지만 마음만은 여전히 순수했어요. 매일 똑같은 일상이었지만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에는 변함없는 애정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태현은 강지연이 무거운 박스를 들려고 할 때마다 먼저 나서서 도왔고 강지연은 이태현이 지칠 때면 따뜻한 차를 끓여주곤 했죠. 그런 평범한 어느 날 오후 예상치 못한 전화 한 통이 걸려왔습니다. 호화로운 호텔에서 열리는 가족 모임에 초대받은 것이었어요. 시댁 가족들이 주선한 자리라고 했는데 이태현과 강지연은 당황스러웠습니다. 지금까지 그런 고급스러운 곳에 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강지연은 옷장을 뒤지며 입을 만한 옷을 찾아봤지만 시장에서 입던 소박한 옷들뿐이었습니다. 이태현 역시 마찬가지였어요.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죠. 혹시 시댁 가족들 앞에서 부끄러움을 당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감이 엄습했습니다. 그래도 정중한 초대를 거절할 수는 없었어요. 이태현과 강지연은 가장 깔끔한 옷으로 갈아입고 호텔로 향했습니다. 지하철을 타고 가는 동안 두 사람은 조용히 손을 맞잡았어요. 서로의 온기를 느끼며 용기를 내고 있었죠. 호텔에 도착하자 화려한 로비의 모습에 두 사람은 압도되었습니다. 반짝이는 샹들리에와 대리석 바닥, 그리고 정장을 차려입은 사람들의 모습이 낯설기만 했어요. 이태현과 강지연은 자신들의 소박한 차림새가 이곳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생각에 움츠러들었습니다. 뷔페 레스토랑에 들어서자 시댁 가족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있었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박수진의 모습이었습니다. 명품 드레스를 입고 화려한 액세서리로 치장한 그녀는 마치 이곳의 주인인 양 당당한 자세로 앉아 있었죠. 이태현과 강지연이 인사를 드리며 다가가자 박수진의 차가운 시선이 두 사람을 훑어 그녀의 입가에는 냉소적인 미소가 번졌어요. 마치 예상했던 일이라는 듯한 표정이었죠. 박수진은 이태현과 강지연을 바라보며 속으로 혀를 찼습니다. 역시나 촌스러운 차림새로 나타났다는 생각이 들었죠. 그녀의 마음 깊은 곳에서는 오래된 상처가 다시 쑤시기 시작했습니다. 어린 시절 입양된 박수진에게는 늘 증명해야 할 것들이 있었어요. 친부모에게 버림받았다는 상처, 양부모에게도 완전히 인정받지 못했다는 아픔이 그녀를 짓눌렀죠. 물질적으로는 풍족했지만 정서적으로는 늘 메마른 환경에서 자라났습니다. 성인이 된 후에도 박수진은 끊임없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했어요. 명품으로 치장하고 고급 레스토랑을 드나들며 상류층 사교 모임에 참석하는 것이 그녀에게는 생존의 방식이었죠. 하지만 내면의 공허함은 채워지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태연과 강지연을 볼 때면 묘한 질투심이 들어올랐어요. 가난하면서도 서로를 진심으로 사랑하는 모습, 소박하지만 행복해 보이는 그들의 관계가 박수진에게는 자극적으로 다가왔죠. 자신이 가지지 못한 것을 그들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누리고 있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었습니다. 박수진은 와인잔을 들며 날카로운 표정을 지었어요. 그녀의 시선은 이태연과 강지연의 옷차림을 훑어 조롱하는 듯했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들을 수 있을 만큼 큰 목소리로 중얼거렸죠. 박수진의 말에는 분명한 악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녀는 계속해서 독설을 퍼부었어요. 마치 자신의 우월함을 확인하려는 듯했죠. 시장 냄새가 여기까지 난다며 분위기를 망친다고 비꼬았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은 얼굴이 빨갛게 달아올랐습니다. 부끄러움과 분노가 동시에 밀려왔지만 가족 모임에서 소란을 피우고 싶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조용히 참고 견뎠죠. 박수진의 마음속에서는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양부모의 친구들 앞에서 늘 모범적인 아이로 보이려 노력했던 기억. 하지만 결코 진짜 가족이 될 수 없다는 절망감이 그녀를 지배했어요. 그 상처가 지금 독으로 변해 이태연과 강지연에게 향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가족들은 박수진의 행동을 보며 불편해했지만 직접적으로 제지하지는 못했어요. 그녀의 날카로운 성격을 알고 있었고 더 큰 갈등을 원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박수진은 자신의 행동이 옳다고 믿고 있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 같은 사람들이 자신의 세계에 발을 들여놓는 것 자체가 용납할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분위기가 차가워진 가운데 호텔 대표가 뷔페 홀로 들어왔습니다. 50대 중반의 단정한 남성으로 그는 늘 고객들을 직접 챙기는 것으로 유명했어요. 특히 오늘은 중요한 가족 모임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인사차 들른 것이었죠. 호텔 대표는 각 테이블을 돌며 인사를 건넸습니다. 그러다가 이태연과 강지연이 앉은 자리에 다다랐어요. 두 사람의 차분하고 정중한 태도가 그의 눈에 들어왔죠. 박수진의 거만한 모습과는 대조적으로 이태연과 강지연은 겸손하면서도 품위 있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호텔 대표는 오랜 사업 경험으로 사람을 보는 눈이 뛰어났어요. 이태연과 강지연에게서 진정성과 성실함을 느낄 수 있었죠. 그들이 비록 화려하지 않은 옷차림을 하고 있었지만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진짜 품격이 있다는 것을 알아챘습니다. 짧은 대화를 나누는 동안 호텔 대표는 두 사람이 시장에서 장사를 하며 살아왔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의 솔직하고 꾸밈없는 이야기에 깊은 인상을 받았죠. 특히 고객을 대하는 마음가짐과 정직한 사업 철학에 감동했습니다. 호텔 대표는 마음속으로 결심했어요. 이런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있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죠. 최근 호텔에서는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새로운 레스토랑 사업을 준비하고 있었는데 이태연과 강지연 같은 사람들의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박수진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불쾌감을 감추지 못했어요. 자신이 무시했던 시장 부부가 호텔 대표와 진지한 대화를 나누는 모습이 이해되지 않았죠. 더욱이 호텔 대표가 그들을 존중하는 태도로 대하는 것을 보며 질투심이 불타올랐습니다. 호텔 대표는 이태연과 강지연에게 제안을 했어요. 신선한 식자재 공급과 관련된 파트너십을 맺자는 것이었죠. 지역 농산물에 대한 그들의 전문성과 고객 서비스 마인드를 높이 평가한다고 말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은 깜짝 놀랐어요. 이런 큰 기회가 자신들에게 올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당황스러워했지만 동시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호텔 대표는 구체적인 사업 계획을 설명했어요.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 사용할 신선한 식자재를 정기적으로 공급받고 나아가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메뉴 개발에도 참여해달라는 것이었죠. 이는 이태연과 강지연에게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거대한 기회였습니다. 박수진의 얼굴은 점점 일그러졌어요. 자신이 그토록 경멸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성공의 기회를 잡게 된 것이 믿어지지 않았죠. 더욱이 그 기회가 자신이 꿈꾸던 상류층 세계와 직접 연결된 것이라니 받아들일 수 없었습니다. 박수진은 와인잔을 꽉 움켜쥐며 분노를 억누르고 있었습니다. 호텔 대표가 이태연과 강지연에게 사업 제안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며 그녀의 내면에서는 질투와 분노가 소용돌이치고 있었어요. 자신이 그토록 무시하고 깔보았던 사람들이 갑자기 성공의 기회를 잡게 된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죠. 박수진에게는 이 상황이 자신의 정체성을 위협하는 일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물질적 성공과 사회적 지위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왔는데 가난한 시장 부부가 자신보다 더 인정받는 모습을 보는 것은 견딜 수 없는 일이었어요. 특히 그들이 진정성과 인품으로 인정받는 것을 보며 자신이 추구해온 가치관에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박수진의 휴대폰이 울렸어요. 강일수라는 이름이 화면에 떠올랐죠. 강일수는 박수진이 알고 지내는 기업가 중 한 명으로 냉혹하고 계산적인 성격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는 사업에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었어요. 박수진은 자리를 뜨며 강일수와 통화했습니다. 그녀는 흥분된 목소리로 지금 상황을 설명했어요. 호텔 대표가 이태연과 강지연에게 사업 제안을 했다는 소식에 강일수는 관심을 보였죠. 그는 최근 이 호텔과 대규모 투자 협상을 진행하고 있었거든요. 강일수는 박수진의 이야기를 들으며 계산기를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만약 이태연과 강지연이 호텔과 파트너십을 맺게 된다면 자신의 사업 계획에 변수가 생길 수 있다고 판단했어요. 특히 호텔 대표가 그들을 신뢰하게 되면 자신의 영향력이 줄어들 가능성이 있었죠. 강일수는 40대 중반의 차가운 인상을 가진 남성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경쟁에서 이기는 것만이 살아남는 길이라고 배웠어요. 감정보다는 이익을 우선시하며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을 가리지 않는 성격이었죠. 그에게 이태연과 강지연은 단순히 제거해야 할 장애물에 불과했습니다. 박수진과 강일수는 곧바로 만나기로 했어요. 호텔 근처의 고급 카페에서 만난 두 사람은 이태연과 강지연의 성공을 막을 계획을 세웠죠. 강일수는 호텔 대표와의 관계를 이용해 그들의 사업 제안을 무산시킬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강일수는 박수진에게 구체적인 계획을 제시했어요. 먼저 이태연과 강지연의 과거를 조사해서 약점을 찾아내고 그들이 호텔과 계약을 맺는 과정에서 문제를 일으키겠다는 것이었죠. 또한 호텔 대표에게 그들의 신뢰성에 의문을 제기하는 정보를 흘리겠다고 했습니다. 박수진은 강일수의 제안에 망설임 없이 동의했어요. 그녀에게는 이태연과 강지연이 성공하는 것을 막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했죠. 자신의 우월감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어떤 수단도 마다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굳혔습니다. 두 사람은 치밀한 계획을 세웠어요. 강일수는 자신의 인맥을 동원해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부정적인 소문을 퍼뜨리기로 했고, 박수진은 가족 내에서 그들을 고립시키는 역할을 맡았죠. 그들의 음모는 이제 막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은 호텔 대표와의 만남 이후 며칠 동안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시장에서 일하면서도 머릿속은 온통 새로운 사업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했어요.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앉아서 앞으로의 계획을 세우며 설렘을 감추지 못했죠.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사이에 박수진과 강일수의 음모는 착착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강일수는 자신의 인맥을 총동원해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뒷조사를 시작했어요. 그들의 과거 거래처들을 찾아가 혹시 문제가 된 일은 없었는지 캐묻기 시작했죠. 강일수는 교묘했습니다. 직접적으로 나쁜 말을 하지는 않았지만 의심을 품게 만드는 질문들을 던졌어요. 이태연과 강지연이 과연 큰 사업을 감당할 만한 능력이 있는지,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인지에 대해 은연중에 의문을 제기했죠. 박수진 역시 가족들 사이에서 조용히 독을 퍼뜨리고 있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이 갑자기 큰 사업 기회를 잡게 된 것에 대해 의구심을 표했어요. 그들이 과연 그런 큰 책임을 감당할 수 있을지 걱정스럽다며 가족들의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며칠 후 호텔 대표에게 익명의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이 과거에 거래처와 문제를 일으킨 적이 있다는 내용이었어요. 물론 그것은 강일수가 조작한 거짓 정보였지만 호텔 대표는 신중하게 검토해볼 필요성을 느꼈죠. 호텔 대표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첫인상은 매우 좋았지만 사업은 감정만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었어요. 호텔의 명성과 고객들의 신뢰가 걸린 문제였죠. 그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은 호텔 대표의 연락이 뜸해지자 불안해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바쁜 일정 때문이라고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뭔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이 들었죠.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걱정스러운 마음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강일수는 한 발 더 나아갔어요. 그는 호텔 대표를 직접 만나 이태연과 강지연과의 파트너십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죠. 물론 표면적으로는 걱정하는 척했지만 실제로는 그들을 밀어내려는 의도였습니다. 강일수는 호텔 대표에게 자신이 대신 더 안정적이고 규모 있는 공급업체를 소개해주겠다고 제안했어요. 그는 이미 여러 고급 호텔과 거래하고 있는 업체들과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죠. 호텔 대표에게는 위험을 감수할 필요가 없다고 설득했습니다. 호텔 대표는 강일수의 말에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사업적으로 보면 강일수의 제안이 더 안전해 보였죠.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호감은 여전했지만 호텔 운영진들을 설득하기에는 부족함이 있었습니다. 박수진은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며 만족스러워했어요. 드디어 이태연과 강지연이 좌절할 때가 온 것 같았죠. 그녀는 그들이 실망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은밀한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이태연과 강지연은 포기하지 않았어요. 두 사람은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지만 진실을 밝혀내기로 결심했죠. 그들은 지금까지 정직하게 살아왔고 떳떳하지 못할 일은 없었거든요. 강일수와 박수진의 계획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강일수는 호텔 업계에서의 자신의 영향력을 십분 활용했어요. 그는 호텔 대표의 상급자들과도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부정적인 여론을 조성하는 것은 어렵지 않았죠. 강일수는 교묘하게 조작된 서류들을 준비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이 과거에 납품 계약을 위반했다는 허위 문서, 품질 문제로 분쟁이 있었다는 가짜 증언서들이었어요. 그는 이런 자료들을 호텔 경영진에게 은밀히 전달했죠. 호텔 대표는 이런 정보들을 받아보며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에 대한 개인적인 신뢰는 여전했지만 경영진들의 우려를 무시할 수는 없었어요. 특히 강일수가 제시한 대안이 훨씬 안전하고 수익성이 높아 보였죠. 박수진은 가족 모임에서도 계속해서 이태연과 강지연을 압박했습니다. 그녀는 다른 가족들 앞에서 두 사람의 능력을 의심하는 발언들을 쏟아냈어요. 과연 시장에서만 일해본 사람들이 호텔 같은 고급 업계에서 통할 수 있겠느냐며 냉소적으로 말했죠. 가족들 사이에서도 분위기가 어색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이태연과 강지연의 기회를 축하해주던 사람들도 점점 걱정스러운 표정을 짓기 시작했어요. 박수진의 계속된 부정적인 발언들이 서서히 영향을 미치고 있었죠. 강일수는 마지막 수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호텔 대표에게 최종 제안서를 보냈어요. 이태연과 강지연 대신 자신이 소개하는 대형 공급업체와 계약하면 더 안정적이고 수익성 높은 사업이 가능하다는 내용이었죠. 그 제안서에는 구체적인 수치와 보장 조건들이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강일수는 오랫동안 준비한 완벽한 사업 계획을 제시했어요. 이에 비해 이태연과 강지연의 제안은 상대적으로 소규모이고 불확실해 보였죠. 호텔 대표는 결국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태연과 강지연과 함께 일하고 싶었지만 사업적 판단으로는 강일수의 제안이 더 합리적이었어요. 그는 며칠 동안 고민한 끝에 이태연과 강지연을 불러 만나기로 했습니다. 그 만남에서 호텔 대표는 무거운 마음으로 이야기를 꺼냈어요. 경영진의 결정에 따라 다른 업체와 계약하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죠. 그는 개인적으로는 미안하다고 했지만 이태연과 강지연에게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은 충격에 빠졌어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이해할 수 없었죠. 호텔 대표는 구체적인 이유를 설명하지 않았지만 두 사람은 뭔가 자신들 모르는 일이 벌어졌다는 것을 직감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이태연과 강지연은 말없이 걸었어요. 한순간에 모든 꿈이 무너진 것 같았죠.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절망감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난 것이 아니라는 의심도 들기 시작했어요. 박수진은 이 소식을 듣고 은밀하게 만족해했습니다. 드디어 자신이 원하던 결과가 나온 것이었죠. 강일수 역시 계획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고 생각하며 다음 사업 기회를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이 절망에 빠져 있을 때 예상치 못한 곳에서 진실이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 호텔에서 오랫동안 일해온 한 직원이 강일수와 박수진의 음모를 우연히 목격했던 것이에요. 그는 양심상 이 사실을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죠. 그 직원은 조심스럽게 호텔 대표에게 자신이 본 것을 털어놓았습니다. 강일수가 허위 문서를 준비하는 모습, 박수진과 함께 이태연과 강지연을 해치려는 계획을 세우는 대화를 엿들었다고 증언했어요. 호텔 대표는 이 말을 듣고 큰 충격을 받았죠. 호텔 대표는 즉시 강일수가 제출한 서류들을 재검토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니 조작된 흔적들이 여기저기 보였어요. 날짜가 맞지 않는 부분, 존재하지 않는 업체명, 위조된 서명들이 발견되었죠. 그는 자신이 얼마나 큰 실수를 할 뻔했는지 깨달았습니다. 한편 박수진의 마음속에서는 예상치 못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태연과 강지연이 좌절하는 모습을 지켜보면서 그녀는 묘한 공허감을 느꼈어요. 복수를 완성했다는 만족감 대신 오히려 더 깊은 외로움이 밀려왔죠. 박수진은 자신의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입양 가정에서 자라면서 느꼈던 소외감, 진정한 사랑을 받지 못했다는 아픔이 다시 생생하게 되살아났어요. 그녀는 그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물질적 성공에 매달렸지만 결국 아무것도 채워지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죠. 이태연과 강지연을 해치는 과정에서 박수진은 자신이 얼마나 비뚤어졌는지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가진 진정한 사랑과 신뢰, 서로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이 정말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어요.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진심 어린 관계였던 것이죠. 강일수는 여전히 자신의 승리를 확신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호텔과의 새로운 계약을 체결하기 위해 최종 미팅을 준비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그가 모르는 사이에 그의 음모는 이미 들통나고 있었죠. 호텔 대표는 진실을 확인한 후 즉시 이태연과 강지연에게 연락했습니다. 그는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며 진심으로 사과했어요. 동시에 강일수의 음모에 대해서도 상세히 설명했죠. 이태현과 강지연은 놀라움과 동시에 억울함이 풀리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박수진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그녀는 이태현과 강지연을 찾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랫동안 억눌러왔던 감정들이 폭발하는 것 같았죠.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었습니다. 시장에서 이태현과 강지연을 만난 박수진은 눈물을 흘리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어요. 자신의 어린 시절 상처, 질투심, 그리고 강일수와 함께 꾸민 음모에 대해 모두 고백했죠. 그녀는 자신이 얼마나 어리석었는지, 그리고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고 말했습니다. 이태현과 강지연은 박수진의 진심 어린 사과를 받아들였어요. 그들은 원래부터 관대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었고 박수진의 아픔을 이해할 수 있었죠. 세 사람은 서로 껴안으며 화해했습니다. 박수진은 자신이 그동안 놓쳤던 것들을 하나씩 깨달아갔어요. 진정한 행복은 다른 사람을 짓밟고 얻는 것이 아니라 서로를 이해하고 사랑하는 관계에서 나온다는 것을 알게 되었죠. 강일수는 호텔 대표와의 최종 미팅에 자신만만하게 나타났습니다. 그는 완벽한 계약서를 준비해왔고 이번 거래로 큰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확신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호텔 대표의 차가운 표정을 보는 순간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직감했죠. 호텔 대표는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강일수의 음모를 폭로했습니다. 조작된 서류들, 허위 정보 유포, 그리고 선량한 사람들을 해치려 했던 모든 행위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했어요. 강일수의 얼굴은 점점 창백해졌죠. 강일수는 처음에는 발뺌하려 했지만 명확한 증거들 앞에서 더 이상 부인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비열한 행동이 모두 드러났다는 사실에 당황했어요. 호텔 대표는 강일수와의 모든 거래를 중단한다고 선언했고 다른 업체들에게도 그의 부정행위를 알리겠다고 경고했죠. 강일수는 결국 자신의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가 그토록 추구했던 성공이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어요. 부정한 방법으로 얻으려 했던 모든 것들이 물거품이 되었죠. 그는 처음으로 자신의 행동에 대해 깊이 반성하게 되었습니다. 이태현과 강지연은 호텔 대표로부터 정식으로 파트너십 제안을 다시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방해도 없이 순수하게 그들의 능력과 인품을 인정받은 것이었어요. 두 사람은 감격스러워하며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였죠. 호텔과의 계약이 성사된 후 이태현과 강지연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시장에서 일했지만 이제는 호텔에 신선한 식자재를 공급하는 중요한 파트너가 되었어요. 무엇보다 그들의 정직함과 성실함이 인정받았다는 사실이 가장 큰 기쁨이었죠. 박수진은 이태현과 강지연과 화해한 후 자신의 삶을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물질적 성공에만 매달렸던 과거를 반성하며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지 찾아가기로 결심했어요. 더 이상 다른 사람을 질투하거나 해치려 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죠. 박수진은 자원봉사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특히 입양아들을 위한 상담센터에서 일하며 자신과 같은 상처를 가진 아이들을 도왔어요. 과거의 아픔을 긍정적인 에너지로 바꾸어 나가는 과정이었죠. 이 일을 통해 그녀는 진정한 보람과 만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강일수는 사업계에서 큰 타격을 받았지만 이를 계기로 자신을 성찰하게 되었어요. 그는 지금까지 성공을 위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았던 자신의 모습을 깊이 반성했죠. 비록 늦었지만 정직한 사업가로 다시 시작하려는 노력을 기울이기 시작했습니다. 몇 달 후 호텔에서는 이태연과 강지연이 공급한 신선한 식자재로 만든 요리들이 큰 인기를 끌고 있었습니다. 고객들은 음식의 맛뿐만 아니라 정성이 담긴 느낌에 감동했어요. 호텔 대표는 이들과 파트너십을 맺은 것이 최고의 결정이었다고 확신했죠. 이태연과 강지연은 성공했지만 겸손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여전히 시장의 작은 가게에서 시작해서 큰 꿈을 이룬 자신들의 이야기를 소중히 여겼어요. 무엇보다 서로에 대한 사랑과 신뢰가 모든 성공의 바탕이었다는 것을 잊지 않았죠. 박수진은 이제 이태연과 강지연을 진심으로 존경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의 순수함과 진정성이 결국 모든 어려움을 이겨낸 것을 보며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달았어요. 세 사람은 이제 진짜 가족이 되었고 서로를 아끼고 지지하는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이야기의 마지막에서 이태연과 강지연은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결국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돈이나 지위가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이라는 것을 말이죠. 그들의 성공은 단순히 사업적 성취가 아니라 인간적 성숙과 진정한 행복을 찾아가는 여정이었습니다. Outro. 이렇게 해서 이태연과 강지연, 그리고 박수진의 이야기가 마무리됩니다. 처음에는 갈등과 오해로 시작된 관계였지만 결국 진심과 용서를 통해 모든 것이 해결되었죠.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남깁니다. 진정한 성공은 다른 사람을 밟고 올라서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고 성실한 마음으로 이루어내는 것이라는 점이에요. 이태연과 강지연이 보여준 것처럼 겸손함과 진정성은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인정받게 됩니다. 또한 박수진의 변화를 통해서는 과거의 상처가 다른 사람을 해치는 이유가 될 수는 없다는 것을 배웠죠. 자신의 아픔을 인정하고 치유해 나갈 때 비로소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강일수의 몰락은 부정한 방법으로는 결코 지속 가능한 성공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 양심을 버리는 것은 결국 더 큰 손실로 돌아온다는 교훈이에요. 무엇보다 이 이야기의 핵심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심 어린 관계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일깨워줍니다. 돈이나 지위보다 더 값진 것은 서로를 믿고 지지하는 마음, 그리고 어떤 어려움이 와도 함께 극복해나가는 사랑이라는 것을 말이죠. 여러분도 일상에서 만나는 사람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정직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정한 행복과 성공으로 이어지는 길이니까요.